예, 이번에는 계자예요. 게자리, Cancer. Cancer sign 2월 16일부터 2월 28일까지죠. 그래서 짧은 기간이에요. 정말 짧은 후반이죠. 그래서 이거는 위쪽으로는 일쪽이고 아래는 애정운이에요. Two of Wands. 이거는 누군가와 동업을 할 수도 있고요. 또는 이 카드가 굉장히 뜻이 많아요. 진짜로. 정반대 뜻이에요. 또 뜻도. 그래서 헷갈리는 카드예요. Two of Wands가. 그래서 어떤 면으로는 한쪽으로는 일이 잘 됐는데 한쪽으로는 이게 일이 좀 안 되는 그런 뜻도 되기도 하고, 그러기 때문에 제가 이걸 읽을 때는 약간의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이래요. 그리고 two는 항상 약간의 무슨 결정인가를 내려야 될 때 항상 two가 나와요. Two 카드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뭐 만족감으로 본다 이러는 거는 저는 그렇게를 잘 안 봐요. 그냥 two라는 자체가 어떤 만족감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이른 시작이고 이러기 때문에 글쎄. 그리고 또 하나는 직장에서 내가 손해를 좀 많이 보게 되는, 내가 양보를 많이 해야 되고 내가 손해를 보고 좀 이런, 항상 내가 제일 피해를 많이 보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일이 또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남들이 뒤에서 수작을 부리고 있어요. 또 나를 이용해 먹으려고. 그런데 그렇게는 안 되죠. 2월 달에는 후반에는 그렇게 내버려 두질 않아요. 저기 본인이 악착같이 내 그릇을 챙겨요. 그러는 게 보여요. 여태까지 그래왔다면. 그리고 2월 달에는 또 2월 후반에는 생각을 많이 하는 거예요. 행동을 많이 하기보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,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실천을 하는 그런 게 보이고, 또 이 카드가 그래요, 원래. 애정으로는 좀 손이 많이 가요. 손이 많이 가고 힘이 조금 들게 이렇게 손이 많이 가고, 이렇게 사람을 만날 때 가능성이 있긴 있는데 순조롭게 되는 게 아니고 뭔가 손이 너무 많이 가고 좀 힘들게 시작을 하는 그런 사람을 만날 확률이 있어요.
그런데 이제 만족을 못하고 불만족스러웠죠. 그러다 보니까 불만족스러운 거예요. 아, 이 사람 내가 계속 만나야 되나? 아, 이게 만날 가치가 있을까? 이제 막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런데 갑자기 생각지도 않게 일이 뻥 뚫려요. 일이 뻥 뚫리면서 일사천리로 일이 해결이 돼요. 해결이 되고 이제 그 사람과 잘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, 계기가 마련이 돼요. 이거는 새로 만나는 사람들의 경우예요. 랜덤으로 이렇게 보는 보편적인 리딩은 항상 나와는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내 그러니까 달이 어느 사인에 있었나도 봐야 되고 moon sign도 봐야 되고 라이징 사인, 상승궁이라 그러더라고 한국에서는. 글쎄 그걸 상승궁 뭐 직역을 한 건지 번역을 한 건지 뭐 그러니까 라이징 사인까지 다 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더 자기의 그 완전한 사인들을 다 아는 게 더 도움이 되겠죠. 네, 감사합니다.